잔다 잔다. <laughs> 야 잔다. 자냐? 야 자냐? 자냐고. <laughs> 일어나고 자냐고. 야! <laughs> 이 새끼 이거 돈 귀신이 붙었나 이씨. 내 돈이야 이 씨발. 아니야? 어머 어떡해? 봤나 보네? 원래 여기서 미션을 받아야 되거든요? <laughs> 씨발. 아! 미션 받아야 되는데 개새끼들 좀. 아이 새끼들아! <laughs> 아, 머핀 맛있겠는데? <laughs> 가져가야지. <laughs> 뭐야! 안녕하세요. <laughs> 아 예. 잘 먹을게요. 머핀 드세요! 빵! <laughs> 나이스! 머핀 팝니다. 머핀 드세요. 머핀 팔아요. 머핀 드세요. <laughs> 따끈따끈한 머핀이었습니다. 아이고 토막이 나네 씨발. 머핀 드세요 여러분들. 따끈따끈한 머핀이었습니다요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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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! 야 뭐야 새끼야. 머핀 먹어! 당신도 머핀 먹어! 뭐! 마지막 머핀 드세요! 방법이 있을까 방법이? 삽? 삽으로 창문 깨! 예! 씨발 강화 <laughs> 강화율인가? 한 번만 더! 예!
Nope.
<laughs> 뭐야 이거?
Nope.
안 되네. 아 안되네. 자, 오른손에 머핀 들고 당 떨어지면 먹고 당 떨어지면은 제가 당뇨가 있어갖고 <laughs> 당 떨어지면 안 되거든요. 머리가 반짝거리 티난다고요? 뭐요? <laughs> 뭐요? 뒤질래요? <laughs> 나와! <laughs> 나와! 대머리 돌린 사람 나와! 나와! <laughs> 노란 옷이 안 볼 때 얘를 먼저 조져. 머핀 개새끼야! 저장! 저장이 왜 안 들? <laughs> 왜 자꾸 다시 이런 아무렇지도 않아. 병신이야 저거? 예! 오, 어? <laughs> 아니 새끼들 뭐야? 어디서 뭐가 날아오면 아픈 척이라도 <laughs> 벌떡벌떡 일어나네.
쭈빼기.
<laughs> 병신. <laughs> 삐빅. 오, 뭐야 뭐야 뭐야. 띠띠띠 뚜뚜뚜뚜. 그렇지. 여기부터 사장님. 여기부터 진짜입니다. 자, 경원 올려보내고요. 자, 구경하고 계세요. 어, 저승경도 시켜드릴게요. 잘 가라 새끼야! 아! 아! 야, 나 갑자기 궁금한 거 생겼어. 기다려봐. 갑자기 궁금해졌어. 자, 사장님 이거 보세요. 딱 봐도 돈 밝히게 생겼죠?
어머, 웬일이래요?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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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개새끼들 어디가! 너 혼자 어디가, 개새끼. 사장님 버리고. 그렇지! 그렇지! <laughs> 오, 역시 경호원이야 이건가? 개새끼야! 어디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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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가?
Nope.
좋다, 좋다, 좋다. 사장님! 사장님! 사장님!
Nope.
깨, 개새끼야!
Nope. Nope.
아니! 아니, 이거 에이미! 이거 에이미!
Nope.
이거 에이미!
Nope.
이거 에이미! 이거 에이미!
Nope.
뭐하니 너? 이 새끼 뭐하는 거야 이거? 저 뭐하세요? 아, 물고기들 밥 주는 거야? 안녕하세요. 어, 경찰입니다. 밥 주시면 안 돼요, 이 새끼야! 자, 미끼들의 마음이 돼보세요. 먹이들의 마음이 돼보시라고요. 역지사지, 이 새끼야. 헐! 오케이, 오늘도 자연을 위해 힘썼다. 잠깐만! 변장해야 되잖아, 병신아! 아! <laughs> 넣으면 돼 이거? Yes. 뭐라는 거야? 이 새끼 영어 하는데요? <laughs> 어? 무사해요. <laughs> 안녕 모니터야. 넌 이름이 뭐니? <laughs> 난 주둥이란다. <laughs> 내 친구 빅스비랑 인사할래? 기다려봐. 빅스비 안녕. 어, 안녕. <laughs> 어, 빅스비랑 친구해. 너보다 한, 한 이십 년 늦게 태어났어.
하나, 둘, 셋!